오늘과 내일. 오늘은 어제 생각한 결과이다. 우리의 내일은 오늘 무슨 생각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SSEN 중등수학 삼 학년 이 학기 백사십칠 번 문제입니다. 아하하, 원 얘기 너무 중요해요. 게다가 이 점 B랑 이 점을 B'이란다면 이게 뭐예요? 지름이잖아요. 지름을 통과했다는 건 누가 봐도 C든 안 C든, 자, 이게 엑셀 문제도 아직 안 읽었어요. 자, B'과 C를 연결하면 반드시 어떤 삼각형이 만들어진다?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어디가 직각이지? 아, 얘가 직각이네. 삼각형 B, B', C는. 자, 요거 납득되나? 요것도 떠올라야 됩니다. 알았지? 그런데 음, 이렇게는 안 풀리겠네요. 네. 자, 그래서 이건 보조선을 잠깐 그어볼까요? 어떻게 끌 거냐면 O랑 C를 한번 연결해 보자고요. 이렇게 연결해 보세요. 그래? 그러면 우선 이등변 삼각형 찾아볼까요? 삼각형 오비씨는 어떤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그 밑각 크기 사십오 도와 또 사십오 도 크기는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요 오비, 오씨, 오비 프라임 거리도 전부 다. 어? 그러면 이거 좀 전에 파는 직각이었잖아. 그럼 요 각 크기도 얼마가 돼요? 사십오 도. 요 크기도 사십오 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볼까? 그러면 변의 비는 일 대 일 대 루트 기억나지? 사십오 도의 대변은 일, 역시 사십오 도의 대변은 일, 일 대 일 대 그 녀석이 루트 이 되지. 근데 루트 이에 해당하는 게 육이잖아. 그러면 일에 해당하는 길이는 얼마예요? 그자 삼 루트 이가 되면 뭐 선생님 따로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반지름 길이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어, 그럼 에이씨 거리를 알고 싶어요. 자, 그러면 어떤 삼각형을 보면 될까? 얘가 또 직각이었죠? 어? 얘도 직각이네. 어라? 이거 삼십 도네. 와, 삼각형 에이씨오는 정삼각형의 절반인 건 납득되나? 변의 비는 삼십 도 대변은 일, 구십 도 대변은 이가 되고 육십 도 대변은 루트 삼 다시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지. 바로 노지. 일에 해당하는 길이가 초록이 삼 루트 이잖아. 그러면 에이씨에 해당하는 길이는 그 일에 해당하는 길이의 두 배가 되죠. 계산하면 육 루트 이가 되면 음, 충분히 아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 에이오 길이도 충분히 알 수 있죠. 에이오 길이는 오씨 거리 몇 배? 루트 삼 배지. 여기다 루트 삼을 곱하면 삼 루트 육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준식이는 뭘 물었어요? 에이씨 거리에다가 에이오 길이를 곱하라고 했네. 루트 육이라는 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이잖아. 삼, 육이 십팔. 그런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이가 되지. 이에다가 십팔 곱하면 답은 삼십육 루트 삼, 단위는 라디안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SSEN 중등수학 삼 학년 이 학기 백사십구 번 문제입니다. 이 차 방정식이 있어요. 어, 한 근을 사인 시타 값과 같대요. 자, 그러면 우리 제자들 함수 그리는데 몇 초? 영 점 칠 초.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만족하는 어떤 값이도 맞아요. 사인 A가 바로 x절편이라는 거 납득되나? 이해되죠? 요걸 대입해서 푸셔도 괜찮아요. 어, 근데 그, 그게 출제 의도가 아닌데 이 그나마 중딩 특하게 풀었어요. 고딩 특하게 풀면 이거 인수분해 안 되게 보통 주어져요. 얘는 인수분해가 돼, 안 돼요? 인수분해 되죠. 이엑스, x, 일, 일 위에다 마이너스 붙이까 대각선 위로 곱하면 마이너스 x, 대각선 아래로 곱하면 이엑스, 두 개 합은 뭐예요? x가 되나? 어때? 납득되죠? 인수분해 해보세요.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x값은 뭐지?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오케이. 주어진 조건 단 보이나? 단. 우! Capital A 범위가 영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다라는 건 sin A 값의 범위는 뭐죠? 뭐보다 크다? sin 영은 영이잖아. 기억나지? sin 구십은 일이었지? 각이 커지면 일 사분면에서 sin 값은 커졌던 거 기억나지? 증명 필요하나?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녀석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기 때문에 이 하트 원 조건이므로 알 수 있는 건 sin 값은 이분의 일이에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자 이분의 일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어요. sin A 값이 이분의 일이네. 어? 많이 보던 거네? 아니, 이거 특수비 아니에요. sin 값, 어허. sin 값이 이분의 일이라는 건 이건 특수비죠. 정삼각형 절반이지. 자, 사인의 정의는 뭐였또? 요각을 A를 잡을게요. 빗변분의 대변 이에 대한 일의 비율이었지. 그럼 이거, 이거 얼마예요? 그렇지. 루트 삼이 되지. 자, 그림이 엉망진창이지만 우리 추상적인 생각할 수 있잖아. 충분히 가능하죠? 어, 일부러 잘못 그린 거다. 일부러. 그래도 지우지 마. 알았지? 내 말 믿어라. 지우지 마. 그럼 이거가 몇 도예요? 그렇지. 삼십 도지. 아, 여기 육십 도인가? 육십 도인가요? 그러면은 삼십 도가 되지. 잘했다. 안 속네. 요. 속아 재밌는데. 자, 이해되지? 삼십 도 대변이 제일 짧다. 헷갈리지 마라. 육십 도 대변이 루트 삼이고 구십 도 대변은 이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그림을 잘못 그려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죠. 일부러 학교 내, 고등학교 문제는 비율 관계가 엉망으로 주어져요. 예전에는 정확하게 비율 관계 주어졌거든. 근데 오죽하면 얼마나 다급하면 이 머리카락 떼가지고 그 비율도 제공했었어요. 한 문제를 더 맞추려고 고등학생들이 수능 치는 날 그런 걸 방지하려고 비율 관계도 좀 안 맞게 주어져요. 왜 그 한 문제 때문에 대학이 바뀔 수 있거든. 얼마나 절실하겠니?
뭔 말인지 알겠지? 절실하게 공부하세요. 대충 공부하면 그건 고등학교 피가 딱 표가 나요. 진짜 표가 난단다. 수학 그런 과목이다. 납득되지? 자, 뭘 구하는 거야? 예. 그래서 A각은 삼십 도니까 어, 이에이각은 뭐예요? 육십 도가 되지? 맞죠? A각이 삼십 도잖아. 그러면 자, 우리 제자들 탄젠트 이에이를 계산해 볼게요. 탄젠트 얼마가 돼? 육십 도가 되지? 요 그림 그대로 받으지? 탄젠트 영이는 이웃변분의 대변. 그래서 얼마도? 루트 삼이었다. 납득되죠? 그러면 자, 준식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음, 이 준식이는 바로 대배되지? 두세 번 안 쓸 겁니다. 분모는 루트 삼 플러스 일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어? 유리화 해줄까? 안 해도 되겠지? 네, 유리화는 우리 제자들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답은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옵니다. 이런 계산은 선생님이 원체 많이 했기 때문에 답 그대로 나오거든. 그래도 연습 많이 해봐라. 거의 뭐 구구단 같은 겁니다. 이것도 연습 많이 하세요. 뒤에 더 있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요거 요거. 예, 보이죠? 삼의 값은 얼마예요? 구십이죠? 음, 어차피 뒤에 영이거든. 요 값은 루트 삼 맞아요. 사인 구십 도는 얼마다? 일인 거 맞죠? 아니, 사인, 아, 사인 구십 도는 얼마지? 이네요, 이. 일이니까 영이란다. 맞죠? 이렇게 계산하면 루트 삼이 나옵니다. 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계산해 보세요. 계산은 산수. 알아야 되겠죠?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